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드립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디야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예수님으로 구원 주시고 생명 주시 늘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오늘도 주님 앞에 섰사오니 성령의 권세와 능력을 부어주시사 하나님 영광의 일에 참여하는 또 오늘 하루 되고 일생 되도록 깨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에 하나님 헤아려 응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며 하나님 능력의 도구들 되도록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로부터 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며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이방인들의 할례. 이방인들의 할례. 아멘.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디아 지역, 밤빌리아 버가에서부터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까지 돌아다니면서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단 말이에요. 이방인들이 진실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그리고 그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더라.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 바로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했는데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왔단 말이에요. 우리도 믿음의 인생에서 잠시 기쁠 때 있어요. 그런데 그 틈을 또 노리는 거죠. 그래서 유대로부터 형제들이 내려왔는데 문제는 뭡니까? 이들이 자기들은 어디서 왔어요? 예루살렘 사도들이 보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낸 사람들이다. 그리고 뭐라고 말을 해요? 예수님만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다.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이게 일 절에 일어난 논쟁이에요. 예수님은 부족하다. 예수님 십자가 부족하다. 예수님 보혈의 공로 부족하다.
지금도 그래요. 카톨릭도 역시 어때요? 사회구원, 공덕, 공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신부님 대접하면 똑같이 옆집, 옆에 있는 교회 과일 보내는 분이 있어요. 그럼 왜 보냅니까 당신이? 그럼 뭐라고 해요? 공덕 쌓으려고요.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백 퍼센트다 하지 않으니까 마리아한테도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숙이고. 이 인류의 역사에 모든 게 그래요. 예수님으로 구원 백 퍼센트가 아니다 하는 순간 할례도 나오고, 저런 여호와 증인처럼 아유 전도 안 하면은 예수님 앞에 부인받는다. 그러니까 뭐가 더 커요? 전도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이단들은 단순해요. 뭐냐면 예수님으로 십자가 그 은혜로 백 퍼센트 구원이 이루어지냐 아니, 아니냐. 아니라는 거죠. 왜? 이거 하면 아니다. 저거 안 하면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당황스러운 게 뭡니까? 아니 기껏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고 이방 지역 가는 곳마다 다 예수님 믿고 이방인들도 돌아오더라 하고 신이 났는데 그게 재뿌리러 온 거예요. 마귀 파송이죠. 그래서 유대로부터 왔다는 게 뭐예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우리가 파송받아 왔다. 그러면서 아, 거긴 뭐 사도들의 가르침이니까 새로운 게 있나 했더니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받을 수 없다. 머리 아픈 거죠. 그동안 내가 헛것을 따라왔단 말인가. 이제 누가 나서야 돼요? 이 절에 바울과 바나바가 나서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너희들 무슨 말을 하느냐 하니까 계속 걔네들은 뭐라고 하는 겁니까? 우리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냈어. 그래서 하는 말이야. 믿거나 말거나 알아서 해. 그래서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이제 결론을 내린 게 안디옥 교회에서는 보내자. 사람들을 보내자. 우리끼리는 끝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판단해달라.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이 진짜 너희들이 파송해서 보내온 사람들이 맞느냐. 자꾸 그렇게 권위를 세우는데, 둘째로 이왕 이렇게 된 거 판결을 내려달라. 우리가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냐? 아니면 너희들 솔직히 얘기해라.
예수님 플러스, 예수님으로는 구원 백 퍼센트 아니고 플러스 모세의 의식법을 지켜야 되느냐. 그리고 할례도 우리 받고 안식일 준수하고 정결례하고 모든 거 행해야 되느냐. 분명하게 얘기해라. 내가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 이방인도 구원받는다고 해서 믿었지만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냐. 구원받는 게. 이 기회에 알려다오. 이게 두 가지 목적이에요. 하나는 저 사람들이 진짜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냈을까? 그래서 구원을 말하나. 모세의 율법 지키고 할례 받으라고 하나. 두 번째로는 진짜 이방인들은 예수님만 믿어도 괜찮은 건지 알려달라. 근데 문제가 뭡니까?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 교회로 갔더니 오 절에 보면 이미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예수님 당시에는 바리새파로서 회개하고 구원받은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 바리새파 교인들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독교 교회에 들어왔지만은 뭐라고 해요? <laughs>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육 절 칠 절에 보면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였고 칠 절에 많은 변론이 있었다. 그냥 서로 서로 싸우고 이야기하고 하다가 칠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 믿는 것 차별하지 않고 예수님 믿으면 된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십삼 절에 보면은 말을 마침에 베드로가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고서 뭐요? 이십 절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은 것, 피를 멀리하라. 이건 율법이면서도 이방인들이 지킬 수 있는 기본적인 거야. 율법이 아닌 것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우상의 더러운 거, 우상숭배는 안 되니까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라. 이것은 모세의 의식법이 아니고 기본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된다. 유대인이 아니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지켜야 된다. 그래서 네 가지로 끝내는 것이고요. 여기서 보면은 베드로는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사라져서 있다가 나타나서는 이 지위가 약화됐어요.
베드로가 떠난 뒤에 이미 누가 예수님의 첫째 동생인 야고보가 벌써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가 결론을 내려요? 베드로가 결론 내리는 게 아니고 야고보가 결론을 내리는 이 상황 속에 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꼭 이단들은 항상 뭐라고 해요? 요한계시록 알아야 돼. 뭐 요한계시록 뭘 알아서 뭐 할 거예요? 우리는 요한계시록도 하나님 성경이니까 기본적으로 알아야죠. 그러나 그 알지도 못하는 묵시를 풀어본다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그 뭘 매달려. 그 요한계시록 다 뭉쳐서 뭔데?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드러내는 거예요. 성경 전체를 다 엑기스를 짜내면 그게 뭔데? 이 성경이 나에 대해 증언하는 것이라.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나에 대해 증거하는 것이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았고 나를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을 거부함으로 이미 심판을 받은 거다. 뭐가 더 필요해요? 다시 수준을 낮춰가요, 우리가? 우리가 일곱 살로 가야 돼요? 우리가 육 학년으로 가야 돼요? 아니에요. 우리가 창세기 때에 하나님께서 창세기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출애굽기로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때 운동회 하고 소풍 가고 아무 걱정 없던 그 시절이 있었지. 이 세상이 이게 뭐야? 나 거기로 돌아가고 싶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창세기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고요. 말라기까지 지나고 드디어 누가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 참빛, 이 세상을 비추는 생명의 빛이 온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하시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구 장 십 장에서 어때요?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서 사도 바울을 택하시고 구 장에서 그 다음에 고넬료 가정에 보내시고, 그 중에서 또 왜 너 이방인 집에 들어갔니? 하는 데에 대해서 보자기 환상을 봤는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율법을 폐기하시더라. 내가 깨끗하게 한 걸 네가 왜 속되다 하지? 이방인 집에서도 먹고 마셔도 돼. 다 괜찮아 이제. 율법 폐기면 율법 완성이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결론이에요. 꼭 현혹되지 마세요. 예수님으로 충분한 거예요. 그 예수님을 자꾸 불러야 응답이 있어요.
은사자들의 비극이 뭡니까? 자꾸 환상만 더 보려고 해요. 성경은 필요 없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방언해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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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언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 음성 들려주셔. 그리고 환상을 봐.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성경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왜 필요해요? 이미 주된 게 그게 돼버렸는데, 심지어는 나중에 예수님이 종이거나 왜 필요해요? 예수님이 주인입니까? 왜요? 난 두 손 들고 기도만 하면 환상 보는데, 계시가 들리고 음성이 들리는데, 그럼 그 음성 따를 거예요? 성경 따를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래서 그들은 비극으로 가는 거예요. 저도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기도 열심히 할 때 주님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너 그러다가 딴 동네에서 논다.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이 지구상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고 기도하고 은사 있다 하면서 소리 지르고 방언하고 환상 계시 보다가 얼마나 나를 떠나 딴 동네에서 놀고 있는지 아니? 딴 동네에서 놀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만 하면, 기도 잘못하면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 보다가 기도 제목 떠오르면 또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렇게 가야지. 성경 없이 기도 열심히 하면 무당 지성 들이는 것과 다를 것 바 없이 걔네들은 결국 딴 동네에서 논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을 보여주신 거예요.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고 많은 병자 고치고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예수님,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몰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그 일이 왜 일어나느냐? 딴 동네에서 놀아서 그래. 그래서 어떤 목회자도 어떤 은사자도 다 그 모든, 아, 난 오백 가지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고 나, 나도 놀라는 기적이 일어난 사람 상관없어요. 나는 이방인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상관없어요. 다 합쳐서 누구 앞에? 성경 앞에서 그 성경을 받들고 그 성경의 대주제요 전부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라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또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 이름 부르며 그 은혜로 살려고 않고 딴 걸로 하다가 또 하나님 서, 서운합니다. 실망합니다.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깨어서 단 하나, 하나님은 제일 확실한 길이 뭐예요? 예수님 이름 부르고 예수님으로 이루어지기 바라고 예수님으로 또 인생을 펼치길 바라는 사람들에게 한량없이 은혜를 주셔요. 왜냐면 그러면 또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아닌 것에 그래도 불쌍해서 조금 조금씩 응답을 줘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장대에 높이 달았던 그 놋뱀을 아직도 갖다가 우상 섬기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예수 아닌 것은 있기만 하면 난리를 친다고요. 그래서 모세도 못 섬기도록 감춰버리시는 거예요. 우리 결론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고 어, 백신이 뭐다 또 뭐 이 세상에 오만 것이 뭐다 해도 백신이 오천 가지 힘을 가지고 와도 예수님 못 이겨요. 이 세상이 어떤 정권, 어떤 권력으로 그리스도인 아무리 눌러도 누가 그리스, 예수님을 그 세상 권력이 못 이겨요. 우리 다 알잖아요. 근데 왜 두려워하고 약해집니까? 꼭 예수님 은혜로 이기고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우주와 지구를 누가 운행하시나? 마귀가 운행하나? 우리가 자꾸 마귀의 일들을 꿰고 그걸로 어리석게, 야, 세상은 자꾸 그렇게 가면은 하나님은 어디 계시고 마귀가 일하는 게 됩니다. 마귀가 더 큰 자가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꼭 마음속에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참으로 성긴 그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또 우리도 합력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시다. 그 예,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늘도 이기고 세움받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시고 놀라운 응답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일은